안녕하세요. 살아있는 감당구의 레슨 넥스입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은 제가 레슨을 한 편 찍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쉬워 보이지만 굉장히 키스가 많았던 그 공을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오늘의 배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1 목적구는 우선 2포인트 밑에 언저리에 위치해 있고요. 이 목적구는 이렇게 코너에 있어요. 근데 이 공을 어떻게 쳐야 되느냐, 우리 여러분들은 보통 회전 다 주시고 이렇게 치면서 지금은 거의 운이었지만 또 얘가 키스의 위험이 있어요. 그쵸? 이렇게 대부분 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보통 또 어떻게 치냐면요, 이 공은 회전 다 주고 이렇게 해서 또 키스를 대체적으로 많이들 내세요. 제가 보기에는 이 방법이 거의 90% 이상 우리 구독자님들이 지금 스타일로 치실 것 같아요. 근데 보세요. 1 목적구를 맞출 때 회전을 많이 주고 그리고 얇게 맞추게 되면 이 아이가 이렇게 더 많이 퍼진다는 얘기잖아요. 밑에 쪽으로. 그래서 가는 길을 많이 막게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넥쓰리가 오늘 설명드릴 공은요, 우리가 반대로 생각을 해보자는 얘기죠. 회전을 당점을 조금만 더 주고 덜 빼고 덜 주고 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아이가 이렇게 내려가는 폭이 이렇게 바뀔 거란 얘기죠. 그래서 이 친구가 요 30포인트 위에 언저리에 맞을 때 우리는 당점을 이용을 해서 40포인트 이상으로 가자는 이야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제가 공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한번 맞춰 보도록 할게요. 지금 어땠죠, 여러분? 키스의 위험이 있어 보이긴 했지만 사실 이렇게 빼는 방법이 완벽한 방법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다음 공 포지션도 어떻게 됐죠? 뭐 뒤돌려치기가 일목적구를 노란 공을 선택을 해서 칠 수도 있고, 이 공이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면 굉장한 빅 볼의 형태로 세워져 있는 모습을 보셨을 거예요. 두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부분에서는 제가 스트로크를 구사할 때 1목적구가 맞고 여기서 이렇게 라운드를 그렸어요. 그죠? 그리고 얘가 이 아이가 일로 올 때 내 공은 이렇게 빠졌어요. 그죠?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 키스를 뺐는데, 이 공은요, 두께를 3분의 1, 3분의 2, 3분의 3 두께로 가정했을 때 3분의 1 두께를 주고 치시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회전은 여러분들이 뭐 맥시멈을 주고 대체적으로 치셨을 거예요. 근데 맥시멈을 주고 치시는 게 아니라 상단 당점, 그리고 반팁에서 완팁 정도.
공이 자연스럽게 굴러가죠. 요 정도의 힘 배합만 할 줄 안다고 하면 아주 더 좋다. 지금보다 두께가 조금 더 두꺼워도 돼요. 여러분들과 제가 주는 당점의 변화가 조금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곡구가 안 나게 되면 이제 스트로크를 조금 바꾸셔도 되고요. 아니면 회전을 조금 더 주고 치셔도 됩니다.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연습공을 통해서 쳐보시면 돼요. 아셨죠? 아주 부드럽게 대회전이 흘러가요. 그죠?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아주 헷갈리는 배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선 곡구를 줘야 되기 때문에 공이 옆단이나 하단으로 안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상단 위로 two tip, 그리고 옆으로 반팁에서 one tip 정도. 자, 오늘의 레슨 마무리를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우리가 중요한 게 뭐죠? 당점이에요. 당점은 우리가 상단 2팁에서 3팁 정도 여러분들이 이것도 편하신 대로 주시면 돼요. 곡구를 내야 되기 때문에 상단을 준 겁니다. 그리고 왼쪽 가는 방향으로 반팁에서 one tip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공을 구사를 하다 보니까 뭐 업샷으로도 밀어서 칠 수도 있는데 조금 더 힘있게 탄력을 주기 위해서 제가 스트로크를 구사를 해봤는데 그 허정한 선수의 약간 넣었다 뺐다 토끼샷을 이용을 했더니 조금 더 키스의 타이밍이나 공이 맞고 다음 공 포지션이 조금 더 잘 됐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두께는 4분의 1 두께가 아니에요. 4분의 1 두께 치시면 1 목적구가 1로 오면서 또 키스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분의 1 두께 설정을 잘 하시고, 반 두께가 절대 아닙니다. 3분의 1 두께예요. 3분의 1 두께를 설정을 하시고 스트로크를 허정한 선수의 토끼샷을 가지고 쳐보시면 아주 편안하게 득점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앞으로는 레슨을 계속 하다 보니까 저 혼자 하는 게 너무 힘들어 가지고 제가 넥쓰리가 직접 우리 프로님들을 한 번씩 찾아가면서 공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선수들 말씀을 해주시면 댓글에 제가 최대한 그 선수들을 초빙을 해서 레슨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넥쓰리가 또 재밌는 레슨을 하나 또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옵티머스 구장이 생기시면 가서 많이들 연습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넥쓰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follow me!